Ông ngoại ơi, hai cái trái nó rớt.
자, 또 하루가 시작됐습니다. 아직 7시가 좀 안 된 시간이고요. 자, 오늘은 이제 여덟째 이모님 댁에서 제사가 있는데, 저희는 제사 참석을 안 하고 어디 좀 멀리 가야 된다고 합니다.
Hao hao. Ly ơi. Ly ơi. Số 2. Số 2.
Kỳ không?
Số 2 hả? Nhìn cái út kìa. Số 2.
자, 우리 처형네 집에 들려서 차 두 대로 이렇게 왔습니다. 좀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, 여기 정확히 위치가 어딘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. 저 쏘나타를 타고 다니다가 이거 지금 이게 이제 사촌 동생 차인데, 이거 모닝, 한 14만 탄 모닝을 이거를 몰아봤는데, 굉장히 승차감도 <laughs> 안 좋고, 좀 힘듭니다. 작도 작고 해서. 더군다나 스틱이에요. 스틱 몰아본 지가 벌써 언젠지, 기억도 안 나는데. 하여튼 어떻게 간신히 도착은 했습니다. 주차를 좀 하는데, 조금 힘든가 봐요. 여기, 땅이 고르지 못해서 조금 그런가 보네. 자, 차는 저 앞에 세웠고요. 할아버님, 직접 할아버님 댁이라는데, 여기 일단 도착을 했습니다. 다른 데는 안 가고 그냥 여기만 오늘 왔다가 돌아갈 계획인가 봅니다. 뭐가 있어요? 응?
Tập trung bên đó hả?
뭐? 뭐?
Nhờ nó hay nhờ bờ nhờ nó hả?
뭐가 많아요. 걸린 게 많이 있네.
Có tôi chạy. Rồi.
응? 또 어디 가요? 거기 왜? 조심조심.
봐요.
응? 왜?
들어가.
아이고, 뭘 들어가. 들어가서 뭐해? 응?
봐요.
응? <laughs>
너 đây. 안녕하세요. Bé gì á?
자, 여기 이제 지도상에서 확인을 해봤더니, 호이안에서 이제 남서쪽으로, 내륙 쪽이에요. 남서쪽 이제 바로 이제 산 이제 바로 밑에예요. 높은 산 좀 밑에 지방인데, 처음 와보는 데입니다. 저도. 저 결혼한 지 벌써 5년째인데 여긴 처음 와봐요. 마이나무가 여기 심어져 있는데 굉장히 큽니다. 나무도 굉장히 굵고 수건 좀 수령이 좀 되겠는데요. 근데 꽃이 너무 많다 보니까 나뭇잎을 안 땄어요. 이걸 다 따려면 아유, 이 나뭇잎 다 따가지고 꽃이 다 피었으면 야, 이거 엄청나겠는데 이거는. 야, 이거 나뭇잎을 싹 따가지고 꽃이 만발한 모습 한번 보고 싶네 이거. 와, 아주 큰 마이나무가 있어요 여기는. 야. 오늘은 저희가 뭐 운전 관계로 이제 동서하고 저는 그냥 콜라를 마실 거고, 뭐 아쉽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맥주를 마실라도 이 지금 운전하는데 술 마시면 안 됩니다 요즘에는.
Mốt mới vào may mua sách cho bác cái tiền ở đâu?
Về đây chị.
À, quanh xe lẹ chứ đúng không? Quay xe lại đây nè.
응?
Quay xe lại đây.
차를 가져오는 게 낫겠구나. 차를 가져오는 게 <laughs> 형님의. 자, 이제 갑니다. 일단은 차를 이 앞으로 가져와서 여기서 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좋아요.
아, 좋아요.